화이팅 화이팅!
느리게 걷는 바람이 불어와 우리 마음도 함께 흘러가.
화이팅!
한 걸음씩 나아가는 오늘, 그게 바로 슬로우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슬로우런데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인천 영종도에서 열리는 선셋 마라톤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참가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오늘 토요일인데 보통 마라톤 대회는 뭐 일요일 아침에 하던가 토요일 아침에 하는데, 이 대회는 특이하게 선셋 마라톤이라고 해서 오후 네 시에 출발을 하는 대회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선셋 일몰을 보면서 바닷가에서 뛴다면 그것도 되게 좋은 추억이 되겠다 싶어서 신청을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, 지금 날씨가 이 선셋을 볼 수 있는 날씨는 전혀 아니고 비가, 비가 지금 장마처럼 내리고 있습니다. 제가 대회 때 비를 맞으면서 대회를 치러본 적은 아직 한 번도 없는데 오늘 우중런 제대로 한번 경험해 볼 것 같아서 예, 기대도 되고 약간 좀 걱정도 되고 그런 마음으로 지금 영종도로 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따 대회장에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를
슬로우런데이, 시간에 쫓기지 않는 걸음도 얼마나 멋진지 느껴봐. 이 순간이 우리의 선물. 슬로우런데이가 여는 문. 슬로우런데이, 숨쉬는 시간 천천히 달려 멈추지 마라.
이제 셔틀에서 내려가지고 대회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날씨가 너무 추워서 좀 걱정이 됩니다. 지금 벌써 양말도 다 젖고 지금 <laughs> 비가 그치질 않는데, 야, 이거 뭐 아주 재밌는 대회가 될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. 물품을 맡기고 우산까지 지금 맡기고 나왔는데 지금부터는 비를 맞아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이. 네, 아, 사람도 많이 왔네요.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예, 오늘 달리기의 최고의 날씨인데 오늘 한번 멋지게 한번 달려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화이팅! 자, 여러분, 자 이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비님께서는 어, 버튼 위에 잠깐만 손을 올려주시고 일, 출발! 자, 천천히 손 흔들면서 나가세요. 자, 하늘에는
천천히 뛰자고, 천천히. 이 킬로미터 오 분 이십팔 초 페이스. 천천히 뛰어보겠습니다. 백수. 백수. 삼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. 삼 킬로미터. 자, 반환점.
이게 딱 선셋 코스였구만.
그렇지. 아, 선셋이 안 보이고 한 개만 껴서 하나도 안 보입니다. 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!
사 킬로미터 오 분 이십육 초 페이스. 오늘은 친한 동생하고 같이 펀런하러 왔습니다. 아, 우리 uphill이 은근히 있어서 힘들어요. 오 킬로미터 오 분 십구 초. 아, uphill이 많아서 좀 힘듭니다. 육 킬로미터 사 분 사십칠 초. 아, 예쁘다.
오른쪽에 바다, 바다가 보입니다. 비록 뻘이지만 그래도 바다 아닙니까? 아, 좋네.
천천히 걷는 우리의 발걸음, 바람이 살랑이는 이 아침 숨, 피곤한 도시의 먼지를 벗고 새로운 나를 찾는 길을 열어. 천천히 달려 내 속도를 맞춰 삶의 리듬을 느껴봐. 빠르게 가는 길도 좋지만 아, 가끔은 천천히 살아가. 햇살이 내린 이 고운 길 위에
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일찍 와서 한 1시간 정도 비 맞으면서 우비도 없이 벌벌 떨어가지고, 야, 이거 오늘은 몸살각이다 생각하고 그냥 천천히 뻔넌 해야 되겠다, 친한 동생하고. 그러고 뛰다가 우비도 안 벗고 뛰었어요. 그렇게 뛰다가 한 오 킬로미터쯤 뛰었는데, 아, 몸이 갑자기 풀리기 시작하면서 스피드가 막 나는 거예요. 나도 모르게. 아, 그래서 동생한테 얘기도 안 하고 치고 나갔는데, 아, 마지막에 스퍼트 하는데, 와, 하면 할수록 욕심이 나더라고요. 아이씨, 채널명을 바꾸던 거 해야지. 지금 이 슬로우 런데이가 맞습니까 이게? 아, 오늘도 어쨌든 즐겁게 대회 마무리했습니다.
긴 호흡으로 다시 시작하는 거야. 네 리듬에 맞춰 빛나는 순간 하루하루가 소중해져. 천천히 달려 속도를 맞춰 삶의 리듬을 느껴봐. 빠르게 가는 길도 좋지만 가끔은 천천히 살아가.
이거 기다려 찍게? 찍어야 되는 기록이야? 아, 나와. 자.
슬로우런데이.